2.0 스포티지 들어갈게요. 2.0 스포티지 8132 디젤 2.0입니다. 0.6, 0.7 아니고요. 2.0입니다. 스포티지 노블레스 플러스고요. 연식은 18년 3월 주행거리 58,000, 판매 금액은 1,490만 원입니다. 사고 안개등 들어가 있어요. 큐브. 그리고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도 있고 앞뒤 타이어 잔존도 좋네요. 사이드 스텝.
카드를 넣어주세요.
후측방 경보까지만 있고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고요. 얘는 주행거리가 좀 좋아요. 사고도 크게 없긴 했지만 주행거리가 지금 58,000이거든요. 7년 정도 됐는데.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운전석 통풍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통풍 적용되어 있고 키 2개, 키 2개. 스포티지 18년 3월 전동 시트, 주행거리가 58,000, 판매 금액이 1,490만 원이고요. 디젤 소음 듣기가 좀 실험해보고 싶다 이렇다면 리본카 청라 지점에서 하루에 100km씩 8일 동안 800km 타보실 수 있으시니까 중고차 이제는 타보고 결정한다. 국내 유일 렌트료나 위약금이 없는 곳은요. 타보고 결정하실 수 있는 곳 요즘 많긴 하거든요. 청라 지점에만 꼭 그런 것도 아니고 리본카만 이런 행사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다른 거랑 비교했었을 때는